하, 또 피곤하네. 아무리 자고 주말에 쉬어도 도무지 피로가 풀리질 않아. 일도 집중이 안 되고 머리까지 멍한 느낌이야. 그래서 병원에도 자주 오는데 검사도 하고 약도 먹어보지만 딱히 좋아지는 게 없어. 이러다 평생 이렇게 지쳐 사는 건 아닐까 걱정돼. 어? 이게 뭐지? 살피다 건강 나침반? 내 만성 피로의 진짜 원인을 찾아준다고? 병원에서는 알기 힘든 근본적인 이유까지 짚어준다니 믿어도 되나? 와, 정말 다양한 원인들이 있네. 호르몬 불균형, 철분 결핍, 수면 리듬 장애. 내가 왜 이렇게 피곤한지 이제야 알 수 있겠다. 그래, 이제는 막연히 참지 말고 원인을 정확히 찾아봐야지. 한번 제대로 해보자. 어, 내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점검하고 나에게 맞는 관리 방안을 제시해준다고? 기대되는데? 부신 피로, 갑상선 말초 전환 장애, 인슐린 저항성, 호르몬 불균형, 시보와 장누수. 항목들이 굉장히 다양하네. 일단 부신 피로 먼저 해봐야겠다. 첫 번째 문항이 오전에 피로하다. 완전이지. 특히 요즘 오전에 몸이 너무 무거워. 자고 나도 피로가 회복되지 않는다. 이것도 공감. 아침마다 일어나도 잔 것 같지도 않아. 일어설 때 어지럽다. 음, 이건 해당되지 않으니 아니오에 체크하고 밤에 피로가 가장 덜하다. 맞지? 낮에는 죽을 것 같다가도 밤만 되면 쌩쌩해지니까. 집중력, 기억력이 저하되었으며 생각이 명료하지 않다. 음, 이것도 해당되지. 특히 오전에 출근하고 나면 더 그런 것 같아. 집중도 잘 안 되고 생각 정리도 쉽지 않고. 혈압이 낮다. 음, 건강검진하면 보통 정상으로 나오니까 이건 아니요. 감정 기복이 심하고 쉽게 짜증이 나며 예민한 편이다. 와, 이거 딱 나잖아. 예전에 비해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졌어. 오전에 얼굴이 붓는다. 이것도 내 증상이네. 밤에 뭐 먹은 것도 없는데 왜 그렇게 퉁퉁 붓는지. 짜증, 신경질적, 예민하다. 맞아. 엄청 사소한 곳에도 짜증이 막 나고 신경질적으로 반응하게 되던데. 단 음식이 땡긴다. 이거 맞아. 요즘은 특히 빵이랑 과자가 그렇게 땡기던데. 탄수화물 중독인다? 화를 버릇 낸다.
음, 전에 비해 많이 신경질적으로 변하긴 했지만 주변인에게 화를 내지는 않으니 아니요에 체크하고, 잠에 들기까지 힘들다. 어, 맞아. 아침엔 일어나기 힘들고 밤에는 잠이 안 오고 자다가 자주 깬다. 이것도 맞아. 너무 예민해져서 그런가 요즘 특히 더 그러더라.
오, 다 했나 보네. 흠, 결과가 어떻게 나오려나? 응? 나쁨? 심한 부신피로 만성피로 증상이라고? 호르몬 밸런스, 에너지 회복, 면역력 강화를 위한 집중 관리가 필요하다. 내가 그래서 요즘 특히 더 피곤했구나. 부신피로라는 것은 처음 들어보는데 그동안 병원에서는 왜 이런 건 알려주지 않았던 거지? 오, 이렇게 부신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는 영양 성분을 상세하게 추천해 주는구나. 비타민 C, 고함량 리포조말 비타민, 요오드, 활성형 엽산, 리아지브. 어떻게 도움되는지까지 다 알려주네. 그동안 내가 겪는 문제들에 대해 어떤 해결 방안이 있는지 전혀 몰랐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정리되어서 보이니 너무 편하다. 음, 일단 부신 피로 검사는 끝났으니 그럼 이제 다른 검사들도 해볼까?